자, 일단은 오늘 용과 같이 조금만 맛보기 좀 하고 내일도 올 거예요. 네. 용과 같이는 언제나 그 약간 이제 캐주얼한, 그러니까 캐릭터가 그렇게 세지는 맛이 아니라, 예, 이거는 그냥 스토리, 스토리 보는 게임이죠, 거의. 완전 소리 크네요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왜 사운드가 자동 조절되는 거야, 계속? 아, 예? 어, 어.
傷だらけだぜ。 Your heart 街角に立ち尽くす。消えてしまった。 Chance, chance お決まりの悪いシナ リ オさ。
아, 그러니까 방금 뭔가 본 것 같은데. 어, 정말 아름다운 여성. 음, 음.
擦り切れそうな Your dreams 終 われないこのままじゃ変えてみせろよ。
야, 오랜만이다, 마지막 형님.
もうもう時間ならまだ残っている。絡みつく鎖を断ち切って
이거 노래 나와가지고 아마 또 저작권 걸릴 것 같아요.
湿っぽい昨日を蹴り上げろ。 Alright! 噛みついて明日をつかみ取れ。 Loser! Yeah!
네.